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환입니다. 네, 네. 너무 이렇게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영화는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영화 관람이 끝나시고 극장을 나가실 때 어떤 느낌이 드시거나 기억하고 싶은 분들이 생각나신다면 주변에 이렇게 입소문 많은 이야기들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하이재킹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는 백 분 동안 진행되는데 어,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작품이 아니고 몸과 마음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어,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영화 보시고선 오늘 맛있는 야식도 드시고 남은 한 주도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대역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일요일에 중, 아, 일주일의 중심인 수요일에 이렇게 극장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거기 <laughs> 죄송합니다. 어, 거기에 또 영화 또 하이재킹 선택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조심히 귀가하시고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하이재킹 봐주신 여러분들이니까 이번 주 내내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실 겁니다. 다시 한번 선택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옥순 역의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영화 보시고 행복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희 역을 맡은 배우 정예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저희 수요일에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재밌을 거니까 주변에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항공보안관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좋은 이야기, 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제가 결혼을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좀 더 너무 결혼을 서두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뭐 우리 동생들이 얘기해서 똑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짧게 얘기하면 영화 입소문 듣고 오신 분들 계세요? 재밌다고 손 들어보세요. 그렇죠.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조심스럽게 영화 만들었습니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기본적인 정보는 가지고 오셨을 텐데, 실제로 칠십일 년도에 이 땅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이고 제이의 육이오 직전까지 갔던 정말 큰 사건입니다. 근데 다들 잘 모르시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칠십일 년도인데 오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이 땅에서 진행되고 있죠. 그 이야기를, 어, 제 자식들한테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 두 딸 다, 어, 브이아이피씨 할 때 이 영화를 봐서 저희가, 어, 십이 세 관람가로 가족이 다 볼 수 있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이 영화를 만들기 때문에 아직도 이 땅에서 진행형인 이 이야기를, 어, 상처받은 사람들, 위로해야 될 사람, 위로받아야 될 사람들이 오십 년이 넘었는데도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이 이야기를 정말로 진솔되게 저희가, 어, 가족영화로 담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행기가 납치된 시간은 한 시간 십 분입니다. 그 시간을 한 시간 오 분 동안 그 상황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그 비행기 안에 있는 것처럼, 어, 최선을 다해서 저희들이 웃음기 빼고 신파 빼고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모든 분들이 결론은 다를 거예요. 저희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영화 찍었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각자 마음속에 한 번쯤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